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요거까지 하나만 설명하고 우리 메모하고 쉬었다 하겠습니다.
약간 트레이너 같으시네요.
왜?
자꾸 하나만 더.
<laughs> 아, 헬스장? 회원님 하나만 더 이렇게? 자, 삼차함수는 여기 변곡점이 있습니다.
네.
변곡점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무슨 볼록?
위로 볼록.
얘는 그들이 바뀌는 그 점이 변곡점이에요.
아래로 볼록.
알겠어요? 아직 극점 얘기는 안 했습니다. 그럼 삼차함수는 이 변곡점에서의 접선을 그으면 아주 요상한 접선이 나와요. 이렇게 쓱 먹혔다 나오는 접선이 하나 나옵니다. 알겠어요? 정식 용어는 없고요. 나는 변곡접선이라고 부릅니다. 알겠죠? 자, 그래서 어, 안 힘들어. 힘들 것 같지? 난 전혀 안 힘들어, 이 새끼들아. 자, 여러분 여기는 접선을 몇 개 그을 수 있는 영역일까요? 야, 그냥 해봐 해봐. 야, 여기서 딱 점선. 야, 접선 그어!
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.
어, 네. 여기가 이제 한 개를, 접선 한 개를 그을 수 있는 영역이 되겠습니다.
예. Number one.
됐죠? <laughs> 사람이 이렇게 달라져? <laughs> 자, 여러분 여기 몇 군데, 몇 개 그을 수 있는 영역?
세 개, 세 개.
여기는 세 개를 그을 수 있는 영역입니다. 네, 세 개. 야, 빨빨 쉬고 있으면 빨빨 적어. 자, 그 다음에 요거에는 몇 개 그을 수 있을까요? 네, 두 개요. 어떻게 두 개를 그을 수 있느냐? 이거 하나, 이 위로 볼록은 때려치세요.
오른쪽.
못 긋습니다. 그릇 안쪽이라고 해서. 그래서 여기 하나, 이렇게 두 개 그을 수 있습니다. 알겠어요? 여기 몇 개?
한 개.
한 개를 그을 수 있는 곳이에요. 알겠어요?
변곡점 위에
여기서 몇 개?
한 개.
두 개.
아, 두.
네, 왜냐면 내 거 하나, 제 거 하나, 이렇게.
네.
자, 이건 메모하시고 잠깐 쉬었다 합시다.